반갑습니다. 약방 청년입니다. 예전에 저희 어머니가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밤에 자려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뭔가 심장이 콩닥콩닥 뛰고 뭔가 가슴이 벌렁벌렁한 게 잠이 잘 안 오고 머리가 지끈지끈거리면서 두통도 엄청 있으면서 뭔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은 그런 증상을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아이고 막 밤에 잠도 못 자고 죽겠다 막 이런 얘기를 엄청 많이 하셨는데, 그때 이 한약재를 먹고 되게 많은 효과를 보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한약재는 바로 영지버섯입니다. 영지버섯을 한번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오늘 제가 간단하게 오늘 이 영지버섯이 뭐고 어디에 좋고 또 이거를 구매하려고 할 때는 어떤 거를 구매해야지 잘 샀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그리고 또 먹는 방법까지 제가 싹 다 쉽고 재밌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영지버섯은 정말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던 한약재입니다. 거의 한 2000년 전에 기록에도 보면은 영지버섯에 관한 기록이 있을 정도로 영지버섯은 정말 오래전부터 사용해왔던 한약재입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사용했고 또 관련한 기록도 많고 관련한 연구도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지버섯은 엄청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한약재 중 하나입니다. 생긴 모습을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말발굽 형태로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 자라난 영지버섯인 경우에는 일반인도 봤을 때 아, 이게 영지버섯이구나 라고 많이들 알아볼 수 있습니다. 생긴 모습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 이렇게 윗면은 갈색이고 또 아랫면은 누런색, 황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지버섯의 특징 중 하나가 이렇게 윗면과 아랫면의 경계면이 확실하게 딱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버섯이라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몰랑몰랑한 이렇게 버섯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영지버섯은 엄청 딱딱합니다. 이게 얼마나 딱딱하냐면은 손으로 이렇게 해도 부서지지가 않습니다. 이 냄새는 약간 버섯 냄새가 납니다. 그런데 이 냄새를 맡을 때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부딪힐 때 되게 멀리서 부딪혔는데 이 가루 날리는 거 보이십니까? 요게 영지버섯의 포자입니다. 포자. 그래서 이렇게 통으로 된 영지버섯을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손에 뭔가 이렇게 가루 같은 게 묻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건데, 요 가루를 이렇게 흡입하거나 이렇게 맛을 보시면 그 양약, 가루약 이렇게 먹는 것처럼 엄청 씁니다. 그러니까 이 저처럼 이렇게 영지버섯 두드릴 때는 멀리서 두드리셔야 됩니다. 가루를 마시면 되게 씁니다. 그리고 영지버섯 맛은 기록에 보면은 엄청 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도 먹어보면은 입안에서 쌉싸름하게 되게 떫게 쓴 그런 맛이 엄청 강하게 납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은 이 버섯의 윗면은 보면은 뭔가 이렇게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여기 있는 버섯은 되게 이 허연색 가루가 묻어 있는 것처럼 뭔가 좀 건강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윗면이 뿌옇게 뭔가 이렇게 가루가 있는 거 보고 어떤 사람들은 농약을 뿌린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농약이 아니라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포자입니다. 포자. 실제로 제가 재배하시는 분에게 한번 물어봤었는데, 영지버섯의 경우 이렇게 농약이 탁 닿으면은 다음날 사르르 하고 다 녹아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농약은 아니고 위에 있는 부분은 포자입니다. 포자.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영지버섯 전시돼 있는 걸 보니까 되게 막 진짜 반짝반짝거리는 갈색으로 있던데 그거는 뭐가 품종이 좋은 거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게 아니라 요 영지버섯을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스팀, 이렇게 수증기를 쐬면은 이렇게 진짜 반짝반짝거리는 영지버섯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되게 표면이 반질반질하다고 해서 이게 엄청 좋은 영지버섯이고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열 처리를 좀 가해준 그런 영지버섯입니다. 뭐 이런 정보는 사실 업계인만 알고 있는 그런 꿀정보입니다. 꿀정보. 그러니까 뭔가 윗면이 반질반질하다고 훨씬 더 좋은 영지버섯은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뿌연 영지버섯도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수증기를 쐬면은 엄청 반짝반짝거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지버섯의 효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지버섯의 효능은 중추신경계를 억제하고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켜주고, 그리고 또 호흡기에 있는 거담작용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조금 더 알아듣기 쉽도록 설명하면은 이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어머니도 그때 이렇게 자려고 누웠을 때 막 가슴 뛰고 뭔가 이게 되게 불안하면서 잠도 안 오고 머리 아프고 이럴 때 영지버섯을 끓인 물을 드시고 많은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통이 있거나 이런 분들도 영지버섯 끓인 물을 드시면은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장과 혈관의 건강을 개선시켜주고 목 쪽에 가래가 끼는 거를 좀 많이 억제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더 찾아보시면 영지버섯 효능은 엄청 많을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효능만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영지버섯은 부작용은 없는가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지버섯은 부작용이 크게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기록에 봐도 장복해도 문제가 없는 버섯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논문을 읽어보면 영지버섯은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환자분들은 드셔도 아주 좋지만 뭔가 몸이 되게 찹고 평소에 저혈압 앓고 계신 분들은 이 영지버섯을 드시는 거는 전문가랑 상의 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당연한 말이겠지만 제가 장복해도 좋다, 뭐 많이 드셔도 상관없다 라고 해서 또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영지버섯의 경우에는 하루에 10에서 15g 정도 드시는 것이 적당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지버섯은 이렇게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 건데 끓여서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지버섯을 먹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영지버섯은 이렇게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물에 끓여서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물을 끓일 때는 이렇게 영지버섯을 잘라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영지버섯은 엄청 딱딱합니다. 그래서 이 가정집에서 자르기가 상당히 힘들 겁니다. 칼로 이렇게 해도 진짜 안 잘립니다. 그러니까 이 사신 곳에서 썰어서 달라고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지버섯 물을 만들 때 영지버섯만 넣고 끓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대추나 뭐 생강, 계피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줘서 끓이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말하지만 영지버섯은 엄청 쓴맛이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물을 끓였을 때는 써서 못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추나 생강, 계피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좀 대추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 대추씨를 산조인이라고 부릅니다. 요 산조인은 기록에 보면은 영지와 산조인은 궁합이 좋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추를 추천드립니다. 끓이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우선 물 1.5리터에서 2리터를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영지버섯 10g, 그리고 대추 6개 정도를 넣어주면 됩니다. 영지버섯 10g은 이런 조각 기준으로 한 5조각 정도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대추는 이렇게 6개 정도 넣어주셔도 됩니다. 뭐 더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선 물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를 주전자에 넣어줍니다. 영지버섯 10g, 그러니까 5조각 정도를 이렇게 물에 넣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영지버섯은 물 위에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름망을 사용하신 경우에는 이렇게 둥둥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름망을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영지버섯을 주전자에 넣고 끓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대추를 넣어줍니다. 대추를 넣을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비틀어서 완전 다 찢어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줘야지 대추가 안에 있는 맛까지 충분히 다 뿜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추는 꼭 찢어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히 씨앗도 같이 넣고 끓여줍니다. 이렇게 준비한 재료를 다 넣고 난 다음에 우선 끓는 물에서 20분간 팔팔팔팔 끓여줍니다. 그 후에는 불을 끄고 은은하게 우려주시면 됩니다. 불을 끄는 이유는 영지버섯을 오래 가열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을 끄고 40분에서 1시간 정도를 우려주시면은 완성입니다. 또 많이 물어보는 것 중 하나가 안에 있는 재료는 재탕해도 되나요? 라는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재탕하셔도 됩니다. 뭐 3탕까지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맛이나 향 같은 경우에는 대추의 냄새와 대추의 맛이 많이 납니다. 아무래도 대추에서 맛이 많이 우러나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맛이 보면은 뒷맛이 살짝 쌉싸름하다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거는 영지의 맛입니다. 보통 커다란 주전자에 많이 끓여서 이렇게 물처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드실 때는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하루에 나눠서 유리컵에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뜨겁게 차로 드셔도 되고 아니면 밖에 놔두시거나 냉장 보관하시면서 시원하게 물로 이렇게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꼭 대추만 넣어야 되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구기자가 있으면 구기자를 넣어도 좋고 둥글레나 옥수수 볶은 거 이런 것들도 같이 넣어서 끓여주시면 훨씬 더 구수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영지를 구매할 때 어떤 영지를 구매하면 좋은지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지를 구매하실 때는 이렇게 통으로 된 걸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잘려진 상태의 영지를 구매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렇게 통으로 된 거를 사서 집에 와서 자르려고 보면은 진짜 칼로 자르려고 하면은 아우 진짜 힘듭니다. 저도 이렇게 자르려면 작두를 이용해서 잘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 통으로 된 거를 구매하시면은 구매하는 곳에서 이거 좀 잘라서 포장해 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좋은 영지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옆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날카롭게 되어 있는 녀석과 뭔가 좀 통통하게 되어 있는 녀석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이 나는 이유는 영지는 크면 클수록 옆으로 퍼집니다. 그러면서 이 갓 부분에 모서리가 이렇게 날카롭게 변합니다. 자란 지 얼마 안 된 영지를 보시면 이렇게 옆모습이 뚱뚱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넓게 퍼지면서 옆면이 두툼한 녀석을 고르는 게 좋은 영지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구매하실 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윗면이 반짝반짝 거리는 녀석은 이렇게 뒤집어서 수증기를 쬐준 그런 녀석입니다. 이렇게 윗면을 봤을 때 허연색 가루가 많이 떠있다고 해서 이게 뭐 농약이나 뭐 방부제나 이런 것을 뿌린 게 아니라 이 영지버섯에 있는 포자가 이렇게 묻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요게 뭐 오래됐다, 나쁜 거다 이런 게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포자가 많이 묻어 있는 거를 끓였을 때 훨씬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영지버섯은 재배가 엄청 잘 되는 버섯입니다. 그래서 근처 한약방이나 뭐 이렇게 시장 같은 데서도 쉽게 쉽게 구할 수 있는 한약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도 직접 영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려진 형태로 200g씩 나눠서 포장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200g 정도면은 이런 식으로 드셨을 때 거의 한 달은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다 보시고 아래 댓글로 내려가 보시면은 거기 상단에 제가 구매할 수 있는 인터넷 링크도 남겨놓고 또 인터넷으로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전화번호도 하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판매하고 있는 영지는 식품법상으로 식품으로 분류된다는 점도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두통을 좀 앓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좋다라고 알려진 영지버섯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영지버섯이 무엇이고 또 어디에 좋고 또 먹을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또 어떻게 먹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영지를 고르는 방법까지 제가 싹 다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이런 한약재 정보가 도움이 되셨거나 또 앞으로도 더 다양한 한약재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따봉 버튼 하나 남겨주시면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영지버섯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나 또 다뤄줬으면 좋겠는 한약재에 대해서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거나 아니면 필요하다면 영상으로도 최대한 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매는 아래 링크에서 해주시면 사랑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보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식으니까 더 맛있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주세요. 뿅!